안녕하십니까. 환경기능사를 강의하는 전화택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실험 기초 과정 중에서 표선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환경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실기 작업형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실기 작업형에서 표선을 맞추는 방법은 피펫을 이용하는 방법과 메스실린더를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피펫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이 시료를 취했을 때 1ml, 2ml를 취하는 과정이 있죠. 그래서 1ml와 2ml를 정확하게 취하는 것을 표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료를 200ml를 분취를 해야 되죠. 그 200ml 분취하는 과정을 여러분들 200을 정확하게 취하는 것을 이제 표선이라고 하는데, 먼저 피펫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피펫을 사용했을 때 여러분들 피펫 필러 사용하는 방법은 어떻게 사용한다고 그랬어요? 자, 지금 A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S, 그리고 E. 그럼 A를 눌러서 에어를 빼내죠. 그리고 S를 누르면 올라오고 E를 누르면 내려가겠죠. 그리고 마지막 방울은 이렇게 압을 줘서 여러분들 빼내 주시면 돼요. 그럼 먼저 10ml짜리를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10ml짜리를 이용을 하는데 피펫을 이렇게 꽂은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는 비커에 들어있는 여러분들 용액은 증류수입니다. 증류수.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증류수를 하는데 1ml를 정확하게 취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환경기능사에서 주로 여러분들 사용하는 피펫을 제가 다 사용을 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9라고 돼 있죠. 9. 그래서 9, 여러분들 9라는 눈금의 아래쪽에 있는 중간에 있는 수면이 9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를 여러분들이 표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하나는 뭐냐면 여유분을 여러분들이 취해서 정량을 넣는 거죠. 그래서 2ml를 취해서 1ml를 넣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ml를 취하게 되면 8까지 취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볼록한 수면이 8까지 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8에 볼록한 물의 수면이 8까지 와 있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보세요. 1ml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1ml를 넣고 나머지는 폐수통에 버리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5ml짜리 피펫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5ml짜리 피펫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했을 때도 먼저 정량을 취했을 때는 한 칸을 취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맞출 때는 내리면서 맞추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지금 1ml. 그래서 정량을 취해서 여러분들이 넣는 과정은 1ml입니다. 자, 그리고 2ml를 취해서 1ml를 넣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항상 수면의 볼록한 부분이 여러분들 맞추고자 하는 숫자에 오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2ml를 취했죠. 그래서 볼록한 수면이 3 눈금에 올 수 있게끔. 자, 그리고 1ml를 취해 놓겠습니다. 자, 1ml를 취해 놓고 나머지는 폐수통에 버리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1mm와 2mm를 취했을 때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개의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큰 피펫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얼마짜리냐면 25짜리입니다. 25짜리라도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세요. 무조건 한 개의 눈금이 몇 밀리리터라고 그랬죠? 한 개의 눈금이 1ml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표선을 일단 맞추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선을 맞춘 다음에 1mm만 주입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1mm를 주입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표선을 맞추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피펫에 해당하는 표선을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그리고 주의할 것은 뭐냐면 1mm 피펫과 2mm 피펫이 있는데 1mm 피펫은 제로까지 취했을 때 1mm가 되는 거고, 2mm 피펫은 반에 보면 1이라고 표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반을 취하게 되면 1ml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5ml짜리, 10ml짜리, 25ml짜리 피펫은 무조건 한 칸이 1ml가 된다는 것을 주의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 메스실린더를 이용해서 표선을 채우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서 메스실린더로 200을 취한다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한다고 하면, 자, 보세요. 한 95 정도까지는 그대로 부으세요. 자, 95 정도까지는 그대로 놓고, 그리고 나머지를 채울 때는 여러분들이 바닥에 주저앉아서 내 시선을 제로를 맞추세요. 제로 눈금에 맞춰서 눈금이 한 개의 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왼손은 메스실린더를 잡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살짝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표선과 수평이 된 다음에 중간 수면이 여러분들 눈금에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100ml를 맞추시면 돼요. 자, 또 하나는 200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200을 여러분들이 맞췄을 때도 그대로 지금 우리가 실험과 동일한 방법으로 해야 되니까, 자, 200 근처까지는 그대로 주입을 하세요. 자, 그리고 200 근처가 가면 여러분들이 바닥에 주저앉아서 정확하게 200을 채우도록 하십시오. 자, 이럴 때 여러분들 시선은 수평이 되게, 표선에 수평이 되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금에 보시면 이렇게 표선, 수평을 안 맞추면 표선이 지나간 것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200을 맞추시면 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이 여러분들 환경기능사에서 1mm 그리고 2ml를 취하는 표선, 그리고 시료를 여러분들이 취하기 위한 200ml를 여러분들 메스실린더에 취하는 표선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분치가 돼야지 실험값이 정확하게 나온다는 거죠. 대충대충 했는데 실험값이 정확하게 나온다는 건 없어요. 그래서 실험값이 감독위원들이 그날 현장에서 실험했던 내용과 일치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 특히 시료를 조제하는 과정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특히 시료 200ml를 취하는 과정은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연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표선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